필리핀 교민보호단체 필리핀 112입니다.
요 근래 한 두어 달 이것저것 생각하면서 이제 잘 사는 사람은 왜 잘 살고 못 사는 사람은 왜 못 사는지 거기에 대해서 깊이 좀 생각을 해보고 주변 사람들을 좀 관찰을 해봤습니다. 잘 사는 사람은 일단 사람들을 만났을 때 이 사람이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인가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인가 그걸 판단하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이 나한테 위험한 사람인가 해를 끼칠 사람인가 그걸 먼저 판단하고 거기에만 관심을 갖고 그 사람을 유심히 관찰을 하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그 반면 어렵게 살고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은 이 사람이 정말 가진 사람인가, 돈이 많은 사람인가, 그걸 관심을 두고 그 부분에만 집중하고 또 그 부분만 따지고 드는 거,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부분에 가지고 있다, 능력이 있고 물질적인 부분이 있다 그러면 그걸 검증하려고 들고, 그런 점에서 가난한 사람과 부자의 차이가 이렇게 확연하게 다르구나를 다르다는 것을 제가 좀 한 두어 달 정말 이 밤잠 안 자고 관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이제 부를 축적한 사람들의 그 여유, 그 사람들이 이제 뭔가에 관심이 있고, 또 뭔가를 또 사람들하고 관계에서 중요시하는지를 관찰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렵게 사는 사람들은 어렵게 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또 찾았습니다. 사람 간의 관계에서는 이제 가까워지고 친구가 먼저 되는 게, 되려고 노력하고 받아들이는 게 제일 중요한데, 대부분은 이제 어려운 사람들은 자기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그 사업 아이템에 대해서만 소개를 하려고 하고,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 가까워지려는 노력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우선으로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이 내 사업에, 이 사업에 필요한 사람인지 그렇지 않은지에 대해서만 판단하다 보니까 둘 간의 인간관계는 그렇게 쉽게 가까워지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부분 이제 필리핀에 나와 있는 이제 교민들도 보면 사람하고의 관계를 우선으로 하는 사람들은 필리핀에서 기본적인 생활을 즐기면서 사는 반면에 정반대의 사람들은 그 사람들하고의 관계를 지금 당장에 그 사람하고 맞지 않다고 판단하면 만나지 않고 손절도 빨리 하고 하다 보니까 세월이 지나도 현지인들하고 관계를 꾸준히 유지하는 교민들을 제가 많이 보지는 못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남들한테 도움을 주는 사람이라는 그런 어필이 필요한 게 아니라 나는 당신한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이다. 위험 요소가 없는 사람이라는 걸 어필하면 더 빨리 사람들하고 현지인들하고 또 좋은 현지인들하고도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이제 한국에서 이제 필리핀에 와서 필리핀 사람들하고 관계를 하는 많은 한국인들이 실수를 하는 게 뭐냐면은 필리핀에서 정말 여유가 있고 능력이 있는 그런 사람들은 외모에 치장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차량도 고급 차량을 타는 게 아니라 평범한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일반 차량을 타기 때문에 그런 한국 사람들이 보는 좋은 차, 부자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특권을 누리면서 사는 사람들이 부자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실제 부자들은 그런 모습 자체가 주변 사람들한테 비춰지는 걸 꺼려합니다. 그만큼 필리핀은 위험한 상황도 많이 있었고 또 예전부터 납치가 부자들에 대한 납치 사건들이 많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관련해서 랜섬, 뭐 납치되고 난 후에 상당히 많은 금액을 치르고 다시 그런 똑같은 이제 납치 사건에 연루되지 않기 위해서 나름대로 자기 보호 차원에서 차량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고급 차량을 타고 다니는 게 아니고 뭐 일반 차량을 여러 대를 바깥 하면서 그렇게 사업장에 이동하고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업적으로 사람을 만났을 때도 한국 사람들은 외모에 너무 치중하다 보니까 실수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인연들을 많이 놓치는 경우들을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현지인들을 일단은 좀 리스펙하고 한 명 한 명 만나는 필리핀 현지인들한테 더 사업적으로 다가가는 게 아니라 비즈니스적인 만남이 아닌 친구로서의 만남이 시작되면 그 후에는 이제 비즈니스도 자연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한 요 며칠 이 곰곰이 이제 왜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차이, 거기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가지다 보니까 저 나름대로 얻은 해답이, 부자들은 사람을 만날 때 이 사람이 나한테 해가 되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먼저 판단하고, 가난한 사람들은 사람을 만날 때 이 사람이 물질적으로 나한테 비즈니스적으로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관심을 갖는다. 그래서 친구가 될 수가 없다. 친구가 되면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외국 땅에서 그런 부분이 너무 약하다는 걸 제가 깨닫고 이제 앞으로는 이제 친구가 먼저 되는 방법을 먼저 생각하시면 교민사회에서도 현지인들하고의 관계를 더욱 신뢰성 있게 오래 지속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또 나름대로 생각나는 대로 이제 개똥 철학 한번 얘기해 봅니다.